저 사람한테 누나도 딱히 잘한 거 없나 본데. 아랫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라잖아. 아까 은근 카타르시스 느낀 것 같기도 하고.
오빠 지금 그렇게 편드는 거야?
그게 뭐 중요한가? 어차피 한 주에서 내가 누구 편을 들든 대세에 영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. 오늘 전화 받을 상황 아니었다니까. 아니 그렇다고 집 앞까지 찾아오면 어떡해? 누가 보기라도 하면.
누구?
와이프 처지가 달라진 건 맞는데 더 달라진 건 너야. 얘 요즘 왜 이렇게 닭다리야. 가라 얼른 어? 가. 아니 저기 일단 들어가죠. 어 뉴스. 아 에스비씨 아홉 시 뉴스.
사귀던.
아이 그런 얘기 뭐래.
뭐?
아니, 아이 그러니까 얘가 아, 아니 뭐 해봤자 즐거운 얘기도 아니고. 어
그만하시죠. 큰 소리 나기 시작하면 그쪽만 망신인데.
본처가 망신 상황이 됐나? 남자잖아 잠만 이걸 어디다.
그만 좀 해. 들어가 들어가자. 어?
아 이거 놔! 이럴 때만 스킨십
가운데. 아니 가운데 쓸게.
하고 있는 이 남자?
아, 당신 와이프 요즘 뭐 약하니? 텐션이 왜 저래?
그러게 저 여자가 표정이 생겼는데 근데 나는 무슨 생각인지도 모르겠네. 좀 알아야 되겠어. 아, 가라. 어?
당신 방은 앞쪽. 왜?
내가 오라고 한 게 아니라 쟤가 갑자기 들이닥친 거야.
네. 저 여자
그래. 나 나쁜 놈 만들어서 속이 시원하면은 그렇게 해.
몰아가네. 그런 쪽
알겠어. 알겠으니까 성질 난다고 누가 한마디 하면 백마디 받아치는 거 좀 그만해. 달라졌다고 의심하는 사람 늘어나면 주총에서 좋을 거 없으니까. 이건 진심이야.
이더라. 나는 당신 진심 같은 거.
간다?
Good night.
날. 나는 당신 편이야.
다른 식구들 밥 먹을 때 쳐.
너무 그렇게까지 대놓고 무시할 이유는 없지 않아? 하나 있는데 당신이랑 나랑 같은 과야. 내가 이 집 후계자 아니었으면 당신 나 선택 안 했어. 잘 다녀오라고.
왜?
내가 당신 편이라고 했지? 절대 잊지 마, 당신. 아이, 당신 주총에서 통과됐다면서. 근데 어디야? 주총에 가지도 않고.